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휴마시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서 상승이 나온 다음에 이 상승 자체가 여기 구간에서 이제 떨어졌다가 이 구간에서 계속해서 이제 박스를 좀 쳤죠. 그리고 이탈이 나온 뒤에 이거에 대한 기술적인 좀 반등이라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라인까지 도달하지 못한 걸로 봐서는 이거에 대한 기술적인 반등이고 이 추세선 자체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걸로 보이거든요. 단기적으로 저는 여기 구간에서 상승이 나와 주려면 여기 라인이 중요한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이 매물대를 돌파를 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해 보이거든요. 여기 라인이. 왜냐면 어, 매물대를 여기서 쌓고 나서 이 상단부를 계속해서 돌파하지 못했어요. 이 상단부를 동, 돌파함과 동시에 여기 안착을 좀 해줘야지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는데, 단기적으로 저는 여기 추세선을 이렇게 지금 이어가서 올라가고 있지만 이 추세선을 이탈을 하면서 한 번 더 W자로 여기 하단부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요. 왜냐면 여기 중단 라인에서도 지금 윗꼬리를 맞은 걸로 보이고, 그리고 이 캔들 자체를 지금 잡아먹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추세는 단기적으로 이탈을 해서 이 하단부까지 다시 한번 W자로 이렇게 찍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구독자분들 중에서 이 신호가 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게 뭐냐면 제가 보고 있는 에이아이 지표인데 보조지표에 대한 해석을 통합적으로 적용을 해서 차트에 지금 떨어질 가능성이 높은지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지 미리 알려주는 에이아이 지표예요. 차트가 앞으로 어떻게 흘러갈지 미리 알려주니까 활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에이아이 지표 받고 싶은 분들은 채널 구독, 영상 좋아요 꼭 하시고 영상 댓글란에 제가 링크 걸어 둘 테니까 받아가시고, 또 종목 분석 요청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실시간 종목 분석 요청하신 필요하신 분들도 분석방에서 제가 실시간으로 분석해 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도움 많이 받아가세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